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터무비 홈카 김하늘입니다. 저번에 제가 그 이천십팔 년식, 십구 년식 신형 k five 모델 소개시켜드리다가 그 준중형 신형들하고 금액 차이가 크지 않으니까 같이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실제로도 뭐 금액 차이가 이제 이삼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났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이 계세요. 이 금액대가 천팔백만 원이 넘어가 버리면 사실상 준중형하고 같은 금액대로 비교해 보기엔 조금 무리가 있다. 조금 더 금액이 저렴한 거를 추천해 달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이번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k five 역시 동일하게 이 세대 모델이고요. 십칠 년식이고 오만 킬로미터 탔고요. 무사고 차량. 오랜만에 썬루프 있습니다. 자, 스펙 보시죠. k five 스펙 보겠습니다. 이 점 영 가솔린 모델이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달 출고됐고요. 오만 육천팔백육십구 킬로미터 오늘 날짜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의 파노라마 썬루프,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녀석이고요. 하이패스하고 기본으로 들어가는 옵션 중에 전동 시트, 버튼 시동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출고 당시 가격 이천칠백만 원 넘는 차량이었고요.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스펙 대비 가격 괜찮고요. 내외관 상태 너무나 좋은 차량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고 내 차다 싶으시면 예약금 빠르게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외관하고 실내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k five 외관 보고 그 다음에 실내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루프에 오랜만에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 보시면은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으실 텐데, 파노라마 썬루프는 이제 준중형급에서는 들어가지 않죠. 예, 중형 미만에서는 세이프티 형태의 썬루프가 들어가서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이 되는 것 또한 어떻게 보면 중형의 장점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뭐죠? 잠시만요. 여기 뭐가 묻어 있는데, 네, 이 구리스 같은 경우는 이 썬루프가 보통 이제 레일을 따라서 모터로 밀어주고 이렇게 움직이는 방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레일 쪽에 원래 구리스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윤활 작용을 해주는 거고요. 예, 그거를 이제 저희는 차량을 다 들어오면은 기본적으로 정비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묻은 것 같아요. 아무 이상 없습니다. 예, 깨끗하고요. 썬루프 동작도 잘 합니다. 앞쪽으로 조금 더 내려오면은 전면 유리, 아, 오만 킬로미터 주행했으니까 앞에 돌 튄 거, 안에 깨진 거 그런 거 없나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고, 그리고 저희 신차급 차량들 들어올 때는 썬팅 안 돼 있으니까 또 썬팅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녀석은 전면 썬팅 다 돼 있고요. 여기 달려있는 것도 보면은 블랙박스까지 장착 다 돼 있는 녀석입니다. 요거 때문에 따로 돈 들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깨끗하고 전면 쪽 다시 한번 내려와 볼게요. 범퍼하고 이제 라이트하고 그릴 부위하고 이런 하단부까지 전부 살펴보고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뭐 상처들이 자잘한 건 있어요. 아무래도 운행을 한 차량이고, 그리고 뭐 시내 주행만 살살 했다고 하더라도 이제 뭐 약간의 상처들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돌빵 맞은 것들 미세하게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큰 부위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 오셔가지고 아, 이거 중고차지만 너무 심해, 이렇게 받아들일 정도의 상처는 없다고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는 깔끔한 상태고요. 한 번은 어, 도장 보수를 한 것 같아요. 범퍼 쪽은 그렇게 보이고, 라이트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에이치아이디 들어가 있고요. 요 엘이디 데이라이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전구 같은 거 따로 바꾸시지 않으셔도 되고, 전방 센서 확인되실 거고요. 범퍼 하단부에도 찍히고 깨지고 긁히고 이런 거 없습니다. 참고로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예, 깨끗한 녀석이니까 크게 걱정하실 부분 없습니다. 자, 측면 넘어가시죠. 전면 지나서 이제 측면부까지 넘어왔습니다. 운전석 휠이랑 타이어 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타이어 같은 경우는 tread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절반 조금 넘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앞쪽 타이어는 둘 다 동일하게 이렇게 남아있고요. 뒤쪽으로 가면 뒤쪽 tread는 더 훨씬 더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타이어 때문에 돈 쓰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예, 따로 뭐 소모품 때문에 돈 들어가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블랙박스 썬팅 다 돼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브레이크 패드만 나갈 때 한번 저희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필러 쪽 측면 가니쉬, 알루미늄 가니쉬들, 요 하이 글로스 재질부터 밑에 도어 부위까지 전반적으로 다 살펴보고 있는데 약간 상처 부위 보이는 건 한 군데 정도 있습니다. 여기 밑에 좀 카메라 옮겨주시면은 이쪽에 요쪽에 칠벗겨진 상처가 살짝 있는데 요거는 사실 도색을 하는 것보다는 터치업으로 그냥 보수를 하시는 게 나아 보입니다. 측면 부위는 저 상처 하나 빼고는 전반적으로 다 양호합니다. 자, 뒤쪽 타이어 tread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음, 뒤쪽 타이어 tread 팔십 퍼센트 체크하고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k5 후면부까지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후면 쪽 뒷유리 열선 뭐 뜯어진 거 없고요. 뒤에 썬팅지 다 잘 돼 있고, 트렁크 밑으로 내려와서 리어 램프, 그 다음에 후방 센서, 뒤 범퍼 쪽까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손상 부위는 보이지 않습니다. 역시나 깔끔한 차량이고 외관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일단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은 차량이고요. 오만 킬로미터 정도 된 차량이기 때문에 특히 저희가 뭐 너무 보기 싫은 부분들은 전부 다 이제 보수를 어지간하면 좀 해놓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더 깨끗하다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트렁크 안쪽도 저희가 화면 따로 첨부해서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지만 제가 지금 육안으로 이렇게 확인해 봤을 때는 어, 잠시만요. 요거는 아, 요거 weather strip 뗄 때 좀 실리콘 묻은 거네요. 요것도 다 제거해서 나가겠습니다. 지급품들도 요 안쪽에 보시면은 전부 다 그대로 다 보관되고 있습니다. 삼각대부터 타이어 공기압 키트부터, 요게 원래 지급이 신차 출고할 때 되는 건가요? 어쨌든 요거까지 한 번도 안 쓴 먼지 털이개까지 다 보관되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에가 되게 이렇게 들춰보면 더러운 것들이 좀 있어요. 중고차 중에서는.
일반 시중에서 간혹 가다가 여기 들춰보시고 아우 깜짝 놀라신 분들이 있으셨을 텐데 저희는 이 안쪽까지도 깨끗하게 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직접 와서 여러분이 눈으로 보고 확인하시면 더욱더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조수석 측면부에서 확인되는 부위는 지금 여기 한 군데 있습니다. 요거는 뭐 많이 심한 건 아니고요. 여기 칠이 한번 까졌었나 봐요. 그래서 터치업으로 이미 보수를 해놓은 흔적인데요. 그 보수 해놓은 곳이 아무래도 이제 페인트 붓펜 같은 걸로 찍어 놓다 보니까 원래 있던 칠과는 완벽하게 맞아 떨어질 수는 없죠. 약간 튀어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컬러 톤도 살짝 다르게 되고 그래서 여기 때탄 모습이 살짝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광택기 같은 걸로 살짝 밀어내면 조금 더 나아질 수도 있는데 음, 제가 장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심하지 않은 부분이니까 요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감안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부분 빼고 도어부터 필러부터 도어 옆면 밑에 저희 스탬프까지 전부 다 살펴보지만 제가 촬영 전에 확인해 봤을 때도 그리고 육안으로 지금 계속 동시에 확인하고 있을 때도 도어 캐치 안쪽에 손톱 자국 이런 것들 너무나 당연하게 날 수 있는 것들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부분에서는 특별한 이상은 보이지 않습니다. 깔끔한 모습 그대로고요. 진주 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상처 부위가 조금 더 티가 덜 나는 부분도 있겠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쪽에 예, 하자 부위가 하나 또 있어요. 근데 요거는 여러분이 이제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휠입니다. 예, 앞쪽 휠이 요렇게 보시면 상처가 조금 있습니다. 이 테두리에 갈려가지고 상처가 난 부분이 있어요. 보통은 조수석에 상처가 있는 경우는 보도블록 쪽에 바짝 붙이려고 하시다 이렇게 상처 나는 경우들이 많죠. 지금도 비슷한 경우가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자, 조수석 뒤에 도어 상처 부위, 그 다음에 조수석 앞쪽 휠의 상처 부위 이렇게 하나씩 좀 짚어드렸고요. 화면 첨부해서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니까 큰 화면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시죠. 자, 실내 본격적으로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일단 도어 트림이랑 이쪽 화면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도어 트림 쪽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위는 일단 도어 포켓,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도어 캐치 이런 것들이 있죠. 여기가 다 손이 닿는 부위이기 때문에 어, 잘못해서 이제 사용을 좀 험하게 한 경우에는 상처들이 많이 나게 됩니다. 중고차니까 저희가 보는 부분들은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도어 스위치든 도어 락 스위치든 윈도우 스위치든 어떤 거 하나라도 고장이 나 있는 것들은 전혀 없고요. 또 생길 때는 저희가 다 수리를 해드릴 겁니다. 와서 보시고서 고장 났거나 뭐 동작 잘 안 되거나 이런 거는 말씀해 주시고 저희가 바로바로 백 퍼센트 다 보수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상처난 부위는 아주 미세하게 타고 내리면서 발에 스치는 이런 부위들, 그 다음에 발이 또 밟히는 부위, 네, 이쪽이죠. 요 하단부 쪽에 네, 이런 footplate 같은 것들, 그 다음에 weather strip 같은 것들 하단부에 있는 데만 조금 약간 얼룩이나 상처들이 있을 뿐이고요. 그런 것들 제외하고는 깔끔한 모습입니다. 어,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전동 시트도 이쪽에 들어간 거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요. 전동 시트 들어간 거, 그 다음에 가죽 시트 들어간 거, 이런 거에 대한 상태는 저희가 화면 따로 또 첨부해 드릴 테니까 큰 화면으로 자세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좀 실내 안쪽으로 들어와서 저희가 센터 fascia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저는 실내 안에 들어와 있고요. 실내에서 보여드리는 어, 내장하고 그 다음에 옵션 같은 것들, 이런 거 여러분 잘 기억하셨다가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제 의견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해당 차량 비슷한 연식 주행 거리에서 보이는 차량들 비교해 보신다고 하면 진짜 상위 일 퍼센트급이고요. 내장 상태 완벽하게 정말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흠을 잡을 게 없어요. 음, 딱히 설명드릴 건 없고 지금부터 칭찬만 좀 들어갈 것 같은데 그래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메라 앞쪽으로 옮겨서 루프 쪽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면 기본적으로 지금 썬루프 들어간 거는 확인할 수 있으시죠? 예, 파노라마 썬루프 동작 잘 되고 있습니다. 아까 외관 볼 때 우리 구리스 들어간 거 확인했죠? 예, 구리스 잘 발라놔가지고 굉장히 스무스하게, 그 다음에 이쪽에 바람막이 같은 것들도 여기에 원래 모기 붙어 있고 벌레 붙어 있고 먼지 붙어 있고 이렇잖아요. 세척 다 끝내놨습니다. 완벽하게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고요. 담배 핀 차량들 같은 경우는 어떻죠? 썬루프 있는 거 특히 요 부위에 색깔 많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노랗게 된 거 없이 오히려 아우 이거 신차 같은 그런 느낌, 약간 백색 느낌 그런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예요. 예. <laughs> 저는 이런 부분에 좀 많이 의미를 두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내가 지저분한 사람이다, 깨끗한 사람이다, 이거 뭐 알 수가 없잖아요. 이게 차, 전 차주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차를 보면서 전 차주분의 성향을 우리가 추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깨끗한 사람이 쓰던 차는 깨끗하고요. 확실히 좀 지저분한 성향을 가지셨던 분이 쓰던 차량은 지저분합니다. 어떤 사람이 탔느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자, 요 보시면은 일단 선바이저 열었을 때도 그렇고 필러 부분도 그렇고 상처난 부위가 전혀 없기 때문에 예, 뭐 담배에 지져진 흔적, 그 다음에 오염된 흔적 이런 것들이 없어서 굉장히 기분 좋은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적으로 쭉 봐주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간 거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블랙박스 장착돼 있고요. 요거 두 개 다 그냥 가져가서 쓰시면 되고 썬팅 전면 돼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밑으로 조금 더 내려와서 보면은 내비게이션 들어간 거 순정으로 들어간 거 확인할 수 있으시고, 자, 후진기어 넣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으시죠? 예, 잘 동작하고 있고요. 밑으로 쭉 내려와서 오디오와 내비게이션 버튼들 모드 버튼 들어가고 밑으로 쭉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공조기 버튼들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기어봉 같은 경우도 이 손잡이가 가죽으로 감싸져 있기 때문에 상처나거나 조금 뭐 틀어져 있거나 이러면 기분 나쁠 텐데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열선 핸들하고 그 다음에 삼 단계로 조정되는 열선 시트 버튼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쉬운 거는 여기에 통풍 시트하고 전자 파킹만 들어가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예, 그러면은 이제 천오백만 원에 오만 킬로짜리 십칠 년식 구입할 수가 없었겠죠. 십칠 년 오만 킬로라는 거 여러분 생각하시고요. 금액 대비해서 같이 옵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킹 어시스트 버튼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까 우리 외관 확인할 때도 전방 센서, 전측방 센서까지 전부 확인하셨었죠. 자, 내장 아까 우리가 루프 조금 말씀드렸고요. 핸들 또 봐야 되겠죠. 핸들 같은 경우는 와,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바삭한 느낌 그대로 남아있고요. 손때 많이 타서 번질거리는 것도 많이 없어요. 표면에 상처난 것도 없고, 그리고 실밥 나가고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키도 보시는 것처럼 보조키까지 전부 다 두 개 보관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가죽 시트라든지 이런 거 상태는 저희가 다시 한번 화면 첨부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화면으로 만나보시기 바라고, 일단은 운전석하고 조수석 시트하고 그 다음에 뒷좌석 시트 이런 부분들도 완벽합니다. 네, 이게 십칠 년식 사 년 지난 차량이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어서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사전에 차량 검수할 때도 특별한 이상은 전혀 보이지 않았거든요. 믿고 구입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실내 이 정도까지만 여러분 확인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 이제 밖에 나가서 차량 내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랑 지금까지 케이 파이브 이 세대 엠엑스 모델 살펴보셨습니다. 스펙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이천십칠 년 출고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흰색이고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요것만 해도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어, 기본적으로 일단 내외관 상태가 굉장히 양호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액 대비해서는 천오백만 원대라는 금액대에서는 굉장히 메리트 있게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All New 케이 쓰리 럭셔리 등급 같은 것만 구입을 하셔도 천오백만 원대, 천육백만 원대 하잖아요. 그 녀석들이 이천십팔 년식, 얘가 이천십칠 년식. 물론 이제 옵션에 어떤 뭐 그런 풍성한 것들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통풍 시트 빠졌고요. 그 다음에 뭐 around view 이런 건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크루즈 컨트롤도 advanced cruise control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조금 아쉬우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열선 시트, 뭐 열선 핸들, 운전석의 전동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중형입니다. 아, 그리고 엘이디 라이트도 다 장착이 되어 있죠. 같은 금액대에서 비교를 하실 때 내가 금액 때문에 준중형을 선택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진짜로 같이 고려해보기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블랙박스도 달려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앞뒤 다 괜찮게 남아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 들여서 다른 거 뭔가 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차량 출고할 때 엔진오일 교체해드리고요. 저희가 그 이후에 삼 년 안에 세 번 동안 무상 점검해드리면서 엔진오일 교체 한 번 더 해드립니다. 내외관 클리닝은 차량 출고되기 전에 전부 다 맞춰서 나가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깨끗한 상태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차량에 하자나는 부분, 결함 있는 부분 저희가 전부 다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안심하시고 구입하시고요. 신차보다 더 좋은 보장 내용 갖고 있는 중고차입니다. 빠르게 연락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김하늘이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모터무비를 검색하시고 모터무비 채널을 추가해주세요. 실시간 상담부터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는 모터무비의 다양한 소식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모터무비를 검색하시고 모터무비 실시간 상담부터 모터무비의 다양한 왜?
아, 이렇게 짧아. 좀 풀어.
아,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는 다양한 소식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톡을 왜 안 하냐고. 야,
됐어?
이 한번 해보라.
오케이, 이번에 훈이.
하나만 하면 되지 뭐.